여러분 안녕하세요, 안양학씨입니다. 이번에는 르블랑이에요.
뭐가 필요한 것 같아.
아, 르블랑 같은 적폐 챔프 사라져야 되는데 상당히 언짢습니다. 아니, 에어컨을 틀면 춥고 끄면 덥고. 이쁜데 스킨?
난 별을 수호할 거야.
<laughs> 오케이, 한 대씩 주고받았어. 하지만 넌 미니언한테 맞았다는 거? 두 대. 오케이. 큐더블유 맞으면 진짜 상상도 못한 딜이 들어오거든요.
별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야.
쪼까 사려주다가 삼 렙 때 라인에 팍팍팍팍 밀어줍시다. 들어오지마. 어허. 어허! 자꾸 어딜 듣고 들어오려고 이렇게 무빙을 치시나? 어? 이렇게 들어오고 싶어? 어허.
뭘 따라가는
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런 미니언 손해가 너무 많이 보는데?
너 너무 유치하다.
아우! 아! 이, 난 죽어라! Nice! Nice, nice! 야, 진짜 이거 너에게 닿기를 급이었다. 진짜 간절했다. 거의 러브레터 보내는 심정으로 보냈어.
내가 이리더라.
야, 이걸 리신이 다 먹는다면? 르블랑 오열인데. 아, 까비. <laughs> 바로 이거 뽑아줄게요.
타고난 리더인 걸 어떡해?
블루가 있기 때문에. 야, top은 거의 영혼의 한타인데? 아, 영혼의 맞다인데? 나이스. 저걸 잡겠다고 쫓아간다고?
다들 나한테
아, 아깝다. 조금만 내가 더 앞에 있었으면 저거 매혹 맞추고 잡는 건데. 너무 아쉬워요. 곧 육 렙이니까 라인 한 턴 빠르게 밀고.
꼭 블랙홀 같네.
아니, 이거 궁 있어가지고.
Nope. Nope.
블루가 다 달았네 벌써? 약발이 생각보다 짧구나.
난 별빛보다 강해.
점화가 삼십 초. 띠껍게 딜교하네요, 존나.
반짝반짝 별의
이거나 맞아라.
말해줄 비밀.
오케이! 노리고 있었어. 이 분신이 터지기 전에 점화를 걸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그래야 저렇게 이렇게 분신 터질 때 그냥 터지면서 죽, 죽어버리게 그냥 점화를 바로 박아버려야 돼. 안 그러면 분신에 헷갈려가지고 점화를 헷갈려서 잘못 뜨는 불상사가 벌어집니다.
사람 마음 갖고는
야야, 빼라 빼라. 르블랑감, 르블랑감.
빠져본 적 있어? 어? 귀여워.
오케이! 죽더라도 하나는 데려간다. 가자 올라프! 죽더라도 하나는 데려간다. 정말 르블랑 너무 띠꺼워. 저 더블유 궁. 가능하다면 진짜 뚝배기 진짜 만나가지고 현피, 현피 딱 진짜 오지게 뜨고 싶어 진짜. 그 앙팡님이 인지기 형님 그 때릴 때 그거 있죠. 빡쳐가지고 인지기 형님 때리는 그, 그 영상 있잖아. 그것처럼 그냥 갈, 갈기고 싶어. 너무 띠꺼워.
나 너 좋아하나 봐. 아닐 수도 있어. 골령 질주.
와, 소라카!
병이샘 나 어서
이거, 이거 더블유 저쪽으로 더블유 탈 거 알고 있긴 있었는데 저 평타 치면은 죽는 각이었거든요? 소라카가 살리기지만 않았으면? 진짜로?
누구도 날 통제할 순 없어.
<laughs> 아니 뭐해? 왜 집 안 가? 왜 객기 부려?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케이. 떼부자입니다. 떼부자. 미아핑을 최소 다섯 번 진짜로.
영원한 재미.
<laughs> 안 통해요. 한 방에 알아채는 센스. 이걸로 버텨주면서 오케이. 약간 좀 멋있었어. 바로 분신 알아채는 거. 아니 분신이 너무 가만히 있길래 이상해서 그냥 저거 때렸거든요? 왜냐면 분신이 원래 생기면 분신이 움직이잖아. 근데 너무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 거야.
먼지가 돼버릴 거야.
그래서 그냥 죽였지. 야야, 이를 쓰면 어떡해. 잘 가요.
뚝배기.
와, 뭐야! 뚝배기 지리네. 모데카이전 줄 알았어.
당연.
아, 까비.
계속 별을 따.
아, 하이! 가다 왠지 르블랑 만날 것 같아. 이것이 약간 클래스 차이랄까? 삼 렙 차이? 이럴 때 제일 좋은 거, 미드 이 차 미는 거.
눈을 보고 얘기해줄래?
가주면 되는 부분이냐? 이즈리얼 킬 따는 부분인데?
난 체력전도 잘 참는걸?
조심해, 야, 그거 아니야. 어우, 쉣. 르블랑 순식간에 삼 킬? <laughs> 앙, 기모리 이지랄하고 있네.
날까지 좀 해볼까?
<laughs> 앙, 기모리래.
거부하라고 있는 거야.
<laughs> 아니, 걔 오지는 질겜롤이잖아. 쌈물이 통통 친 다음에 죽은 다음에 앙 기모리? 이즈리얼이 잘 컸어. 사 킬이나 먹었고 리신 사 킬, 이렐 삼 킬. 쟤네가 데스가 많긴 많은데 골고루 킬을 먹긴 먹었네.
내가 알아서 할게.
꿍.
나처럼 되고 싶고 싶은 다 내 얘기뿐이네.
오케이. 딜 오지게 세죠?
모두가 그러는데 너 완전 허세래.
반응 지렸죠? 렌즈 키자마자. 아, 이거 이거 그냥 존야를 바로 뽑아야겠다. 초시계 하나 쓰고 쓰는 게 더 효율적이긴 한데 그래도 뭐 존야 써야지 뭐. 근데 내가 잘 커서 이렇게 사이드 도는 것보다 합류해줄게요. 제가 지금 일당 백이거든요? 만나면 죽습니다. 만나면 즉사.
별빛이 승리할 거야.
나랑 눈 마주치면 즉사야.
눈 떠보면
안 돼요.
너 진짜 싫다. 사랑인 척 해볼까?
오케이. 어?
즉시 시간! 난 언제나 순간을 쫓지.
안 돼요. 까불면 안 돼요. 반응 속도 빨라요.
나쁜 여자 매력있지?
잘 가요. 와, 소라카! 슈퍼 세이브. 와, 이걸 슈퍼 세이브라네. 미쳤다. 묻혔다, 리얼. 치였다, 진짜. 이거 그 영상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원딜 심쿵하게 만드는 무, 무브먼트 일 위. 그냥 앱살 당한 거 달려와서 살린다.
위로가 필요한 것 같아.
와, 와드가 엄청 많네. 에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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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내가 없잖아.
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. 나한테
매혹 맞았어.
나한테 진짜 별빛을 보여주자.
까불면 안 되지.
제일 재밌더라.
지지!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드캐리 했어요. 구독 꼭 눌러주세요.